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오늘 다들 무고하신지요? 오늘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오늘 첫모를 땄습니다. 한 한 포대 한 이십 킬로그램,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딴 것 같고요. 아, 사이즈는 보니까는 한 십사 정도 나왔습니다. 아, 지금 이 정도 뭐 꼭지부터 시작한다 그러면은 거의 한 십팔 이 정도 나오는데 뭐 그 정도는 만족합니다. 아, 오늘 저는 따지는 못하고, 아, 집사람이 어, 땄습니다. 아, 그러면서 나중에 딴 거를 보니까는, 아, 많이 익은 걸 많이 땄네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거의, 아, 빨간 고추를 수확을 했기 때문에 파란 고추만 남아 있습니다. 근데 어저께 이제 제가 저녁에 와서 확인을 해보는데 파란 고추든지, 아, 빨간 고추든지 이게 맛을 봤거든요. 맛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다 싱거웠어요. 아, 왜 이렇게 너무 싱겁다. 왜 이렇게 빠-, 빨간 고추가 빨간 고추가 답지 않고 지금은 좀 많이 매워야 되는데 왜 맵지 않을까. 그래서 아침에 또, 어, 원래 종묘로 하시는 좀 예대 온 그 사장님한테 직접 전화를 했습니다. 그, 그 말씀을 드렸더니 자기네 고추도 그렇다. 근데 왜, 그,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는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얘가 물을 많이 먹으면은 맛이 싱겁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 제가 그 뭐 그분이 뭐 농사를 갖다 뭐 일, 이 년 지신 분도 아니고 거의 보면 이제 한, 한 삼십 년, 사십 년 되신 분, 베테랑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물어보니까는 그렇게 대답을 하셔서 저도 또 그거 말을 수긍할 수밖에 없었고요. 어, 고추나 모든 농사에는 저도 사실은 좀 배워가는 입장이고 어차피 다 알지는 못합니다. 아, 제가 이제 전문적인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뭐 자문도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주변 아시는 분한테 물어가지고 좀 이 문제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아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아, 올해 특징을 좀 보니까 이 거대한이라는 이 품종을 보니까 과피가 되게 두껍습니다. 그리고, 어, 상당히 몸이 잘 빠졌어요. 그리고 굉장히 두껍다 보니까 올해는, 어, 어, 고춧가루가 많이 생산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와, 오, 오고요. 어, 그런데 보니까는 지금 현재 물을 많이 먹었고 두껍다 보니까는 담배나방이 저희는 지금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담배나방이 생기는 것은 이제 얇은 그 맨 위에 꼭대기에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가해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한번 쭉 나와 보니까는 그런 것이 나와서 한번 찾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게 이게 담배 나방입니다.
아침에 또 궁금해 가지고 또 일찍 일어나서 또 한 바퀴 돌아 보니까는 이런 담배나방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아직 보면 어린 어, 축에 속합니다. 뭐 자세히 한번 관찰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사실 뭐 저도 담배나방에서 약을 굉장히 많이 쳤거든요. 아, 농사를 지면서 이 담배나방부터 지금 담배나방을 계속적으로 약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게 어, 아침에 막 그렇게 나와서 물도 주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숨이 차네요. 하여튼간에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이 정도 상태가 나왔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제 이번 주도 그렇고 다음 주도 일기예보를 보니까는 비 소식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물 관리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지금부터 나오는 게 실질적으로 보면은 가장 영양가 있고 많이 달립니다. 밑에서 열리는 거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많이 열리지는 않거든요. 근데 위로 갈수록 더 많이 열려야 되는데 비가 오지 않고 그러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물 관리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풀 관리도 좀, 좀 이렇게 많이 배지지 않는 게 좋겠어요. 풀이 없으면은 얘들도 습기를 머금지 못하기 때문에 꽃이 안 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한번 좀 생각을 하셔서 풀 많이 제거하지 마시고 좀 기르셔서 키우는 게 좀 추천드립니다. 자, 많이 덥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세요.